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삼 절 제가 읽습니다. 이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제가 읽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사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형상.
우리가 흙에 속한 자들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우리가 새벽에 날마다 솟는 샘물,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살펴보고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날은 날마다 솟는 샘물 중에서 토요일 분을 이제 우리 금요일 날 말씀을 봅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란의 문제도 있었고 우상숭배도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고린도서 십오 장에 와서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무슨 생각을 갖냐면 부활이 있냐, 부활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었지만 부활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왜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하기 전에 어디로 먼저 갔냐면 아텐, 아테네를 먼저 갔어요. 아테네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때의 철학자들이 두 학파가 당시의 철학을 잡고 있었습니다. 스토아 철학파, 에피쿠로스 학파인데, 그 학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냐면 육신은, 육신은 악하고 육신은 약하다. 그리고 영은 영원하고 영은 선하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예. 플라톤부터 시작해서 이 철학의 그 영향을 받았던 사람. 그래서 육신은 약하다고, 그 악, 약하고 육신은 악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들은 몸이 부활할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가 십오 장에 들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래서 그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죽은 자들이 다시 부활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일 절의 말씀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이제 꺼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삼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두 가지 질문이에요. 만약에 죽은 자가 살아난다 그러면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사냐, 그리고 어떠한 몸으로 사냐, 이제 그거를 관심을 가진 거예요. 만약에 죽은 자가 살아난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나고 어떻게 다시 살고 어떤 몸으로, 어떠한 지금 같은 몸이냐 아니면 다른 몸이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갖게 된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 바울 사도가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삼십육 절에서부터 쭉 말씀하는 내용이 그거예요. 비유를 들었는데 무슨 비유를 드냐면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에 너희가 농사를 지을 때 씨를 뿌리지 않느냐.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자여, 내가 씨 뿌리는 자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내가 또 내가 뿌리는 것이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뿌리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너희가 보지 않았냐? 이 씨앗을 뿌리면 그 씨앗이 그 뿌려졌을 때 죽어, 죽어서 열매를 나무가 되어서 이렇게 자라서 열매를 맺지 않느냐? 너희가 보지 않느냐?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육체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죽어서 죽어서 그 다시 사는 그 몸이 된다는 거예요. 죽어야만, 죽어야 부활의 몸이 된다. 죽음을 통해서 그 부활의 몸이 이루어진다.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리고 그 이 바울 사도가 이 하나만 말씀하는 게 아니고 삼십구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체도 보면 사람이 육체도 있고 짐승의 육체도 있고 그렇게 있지 않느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다 육체가 이렇게 다 다른 것처럼, 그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그렇게 창조하실 때에 이 몸도 육체에 속한 몸, 죽, 죽음에 속한 몸과 그 다음에 이제 영원히 사는 몸을 하나님께서 구분해 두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 해와 해의 영광도 다르고 달의 영광도 다르고 별의 영광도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한 사십이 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죽은 자의 부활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썩을 것으로 심어서 썩지 아니하실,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우리의 몸이 이 죽는 이 죽은 몸이 우리가 죽어서 우리가 썩어지면 그 썩은, 썩은 것으로 심으면 그것이 다시 우리가 어떤 몸으로 나냐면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이 오셔서 어, 다시 오셨을 때에 부활하게 될 때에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죽어서 다시 살아나는 거, 죽었던 몸이 다시 살아나는 거, 재생하는 거, 그게 그게 부활이 아니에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 살았어요. 이게 부활이 아니고, 그래서 구약에 있어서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려줬어요. 그리고 엘리사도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려줬어요. 예수님도 공생애를 겪으시면서 세 명의 사람을 살려주셨어요. 야이로의 딸도 살려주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려주셨고, 그 다음에 나사로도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베드로도 다비다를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바울도 수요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두고로 살려주셨, 살렸어요. 그런데 죽었다가 다시 살았어요. 근데 그거를 부활이라고는 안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그 무덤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살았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다 나중에 죽었어요. 다시 살아나고 또 죽었어요. 두 번, 죽음을 두 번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가 육의 몸에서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서 부활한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그리고 어떤 몸으로 사느냐, 신령한 몸으로 사느냐. 예수님과 같은 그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담이, 아담이 처음에 생, 생명이 되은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는 영이 된다. 죽음에서, 영원한 죽음에서 우리를 그 부활, 부활한 신령한 몸으로 살려주는 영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우리가 정말 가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지옥에서 심판받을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성령이 마지막 날에 우리를 살리실 거예요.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님이 오시는 그날 마지막 날에 영원히 사는 그 몸으로 변화되는 몸을 가진 게 뭐냐면 우리라는 거예요. 그 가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는 어디에 있냐면 우리 가운데 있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게 가치가 있어요. 우리의 이 육신의 몸이 여러분 썩어져서 썩어져서 영원한 몸으로 변화되는데, 근데 육신의 몸이, 이 썩어질 몸이 왜 귀중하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썩어질 몸이잖아요, 이 육신이. 그런데 이 육신을 우리가 정말 잘 사용해야 되고 정말 소중히 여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육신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몸을 새로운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켜 주실 때에 우리가 죽어, 죽었다가 다시 이제 살 때도, 아니면은 살아있는 자가 주님이 오실 때에 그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때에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든 기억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 몸으로 변화될 거를. 그래서 몸의 부활에 대해서 오늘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십육 절에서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은 그거예요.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땅에서 났지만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났기 때문에 이제 영원히 죽지 않는 몸, 영원한 몸으로 변화가 되는 그런 몸이 우리 가운데 준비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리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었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시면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어서 영원히 사는 몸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 산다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걸 기억해야 돼요. 사망이 우리 가운데 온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에 온 거예요. 사망이 우리 가운데. 근데 예수님이 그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사망이 우리, 우리 가운데, 죄가 우리 가운데 와서 우리를, 사망이 우리 가운데 도달할 뿐만 아니라 또 그 죄의 영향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고통들이 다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그 죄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평강과 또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영원히 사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는 모든 것은 사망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네요. 사망이요. 그래서 나중에 고린도전서 오십, 십오 장 오십, 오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바울 사도가 제일 뒤에 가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사망을, 그 죄의, 그 죄의 그 가장 강력한, 사망의 가장, 죄의 가장 강력한 그게 뭐냐면 사망이잖아요. 사망인데 사망의 그것을 예수님이 깨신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활이 내가, 우리가 죽은 자들이 다시 부활할 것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늘에 승천하셔서 영원히 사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예수님과 같은 몸이 되어서 영원토록 죄와 상관없고 고통과 상관없고 슬픔과 상관없는 그런 몸으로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냐면 저 천국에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다 놓고 가는 거예요. 썩어질 것이에요. 썩어질 것. 내가 돈이 많아도 썩어질 것이고 다 놓고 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이제 초등학생들이 그런 게임을 하잖아요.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금, 금 그어놓고 이렇게 땅 따먹게 하잖아요. 땅 따먹게 하다가 막 많이 뭐 이 금이 금 닿다 뭐 선 닿다 안 닿다 그러고 막 싸우다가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땅을 더 뺏으려고 막 하잖아요. 막 그렇게 싸우다가 학교에서 종이 땡땡땡 수업 종이 치면 들어가잖아요. 그러잖아요. 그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돈도 많이 가지려고 하는 거 다 이거 뭐냐면 적게 갔든 크게 갔든 막 이렇게 조금이라도 더 갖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윤택하게 살기를 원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 되기를 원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성공하기를 원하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 내가 조금 더 다른 사람 못 가지면 절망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못난 것 같으면 절망하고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런데 다 그거 종이 땡땡땡 치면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 여기다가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디다 소망을 두냐면 저 천국에, 그 부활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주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 그 천국에서 우리가 살아갈 사람들이야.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달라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미련을 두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이 그러한 사실을 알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알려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소망이 저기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 기쁨이 저기에 있고 저 천국에 있고, 그리고 우리 기쁨과 소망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그, 그 영원한 신령한 몸으로 변하는 그 부활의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그 앞에서 고백하고 있냐면, 내가 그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힘들고 어려운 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어렵고 맹수를 만나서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내가 오늘도 열심히 주를 위해서 섬기고 그 소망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운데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앞에서 고백하고 있어요. 그 우리의 고백이 그 고백이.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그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 모든 고통과 모든 삶의 아픔과 그 모든 문제가 어디서 왔냐면 죄에 대해, 죄 때문에 온 거예요. 죄가 인간의 삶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파멸하게 되고 우리를 무너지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승리하셔서 그 승리를 그 예수님이 오시, 마지막 오실 때에 재림하는 그날에 그 승리를 우리 가운데 사망을 이기는 승리를 주세요. 그게 우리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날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내가 그런 자, 그 세상에 지금 이 땅 가운데 살면서 그 세상의 작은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아둥바둥하지 말고 우리가 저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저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람, 이 바울 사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말씀한 것처럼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이제 오십 절에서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우리가 죽지 아니함을 입는다는 거예요. 사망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죄의 권세이고 죄의 영향이 근데 사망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사 절에 이런 거예요. 썩지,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 사망을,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우리가 사망을 이긴다는 거예요. 죄, 죄로 인한 그 사망을 이겼을 때에 그 사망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사망은 너희 승리가 어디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실을 고백하며 나가는 것처럼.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흔들리지 말라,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주의, 주 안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헛되지만 그 순간이 지나면 다 헛돼가지만 우리의 수고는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수고는 여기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쌓아두고 저 영원한 하나님이 그것을 보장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헛되지 않는 그 수고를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라고 오늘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이 세상 살면서 절대 흔들리지 아니하고 정말 주의 일에 더욱 힘쓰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